때는 천구백구십 년이 체코슬로바키아. 삼십 년간의 기나긴 공산주의 통치가 막을 내리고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되며 자유주의 정권이 들어서고 있던 시기입니다. 나라의 정치체제가 바뀌게 되었으므로 이들에겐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생겼는데요. 그건 바로 국가의 공식 명칭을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뭐 새술은 새 부대에 담는다는 말이 있듯 새 출발의 마음가짐으로 나라 이름을 바꾼 것도 있긴 하겠지만 솔직히 지금 이름은 누가 봐도 새로운 체제와 전혀 안 어울렸거든요. 그렇기에 새로 당선된 바츨라프 하벨 대통령은 국명에서 사회주의라는 단어를 삭제하겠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대체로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기존이 국명이었던 체코슬로바키아 사회주의 공화국에서 사회주의만 빠진 체코슬로바키아 공화국이 될 거라 예상했습니다. 사실 이 이름 자체가 체코슬로바키아 제일 공화국과 제삼 공화국, 심지어 사회주의 공화국 초기 시절까지도 계속 국명으로 쓰이던 나름 짬 좀 되는 이름이었거든요. 해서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있었는데 난 이 이름 반댈세! 갑자기 예상치 못한 반대표가 생기게 됩니다. 그 정체는 슬로바키아의 정치인들이었는데요. 이들이 체코슬로바키아 공화국 이름에 반대한 이유는 왜 슬로바키아가 체코 뒤에 있는 거죠? 이건 명백한 슬로바키아 혐오예요! 체코와 동등한 국가로서의 위상이 훼손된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슬로바키아 체코공화국으로 이름을 바꾸자는 주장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천구백십팔 년이 독립 직후 그리고 제이공화국 시절에 사용했던 국명인 체코슬로바키아 공화국을 사용하는 걸 요구하였지요. 똑같잖아! 이게 뭔 차이인데! 엄밀히 말하자면 차이가 있긴 합니다. 바로 여기 하이픈이 표기 유무가 말이죠. 이 하이픈이란 것은 대체 무엇이냐? 솔직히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하이픈이 쓰임새에 대해 한 시간 정도 알아봤는데 아니 뭐가 이렇게 많아? 이게 사용 범위가 너무 넓더라고요. 그래도 대충 이해한 바에 따르면 여기서 쓰인 하이픈은 두 단어 사이를 연결해 한 단어처럼 만드는 걸로 보입니다. 이건 보통 미국 축구선수를 뜻하지만 이렇게 하면 미식 축구선수가 되는 것처럼 두 국가를 하나의 단어처럼 만들어 두 나라의 동등한 위상을 유지하자는 의도겠지요. 하지만 이 제안 역시 뭐? 하이픈?
어림도 없다. 암! 암!
반대표가 생기게 됩니다. 이번엔 반대로 체코의 정치인들에게서 나오게 되었는데 아! 갑자기 떠올려선 안 되는 기억이! 이 하이픈이 그들의 피티에스디를 건드렸기 때문이었죠. 눈뜨고 나치 독일에게 주데텐란트를 빼앗길 당시 국가 이름이 저거였거든요. 때문에 나라 이름은 어느 한쪽으로 정해지지 않고 팽팽한 대치가 이어지게 됩니다. 이후에도 결국 차이가 좁혀지지 않자 아 뭐 이런 걸로 난리야. 알았어 알았어. 둘 다 만족하게 만들면 되잖아. 삼월 이십구일에 체코슬로바키아 의회에서 타협안을 내게 되죠. 국명을 체코슬로바키아 연방공화국으로 정한 뒤 체코에선 하이픈 없이 표기를 슬로바키아에선 하이픈을 넣어 표기하는 것이었죠. 뭐 일단 이 방법이 통과되긴 했는데 문제는 체코나 슬로바키아나 둘 다 만족스럽지 못했다는 겁니다. 원래 이런 명칭에 관한 갈등의 최종 목적은 내가 원하는 명칭을 제가 써야 되는 거잖아요. 결국 채 한 달도 지나지 않은 사월 이십일에 의회는 이름을 다시 체코슬로바키아 연방공화국으로 변경했습니다. 그럼 이제 하이픈이 들어갔으니 슬로바키아 측이 승리일까요? 유감스럽게도 슬로바키아 사람들은 여전히 불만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체코 사람들이 이걸 하이픈이 아닌 비슷하지만 다르게 쓰이는 대시로 부르기 시작했거든요.
이 사건은 실제 전쟁을 야기시킨 것은 아니었지만 영어권 언론에선 이 분쟁을 하이픈 전쟁으로 불렀습니다. 뭐 전쟁이란 명칭을 붙이기에 많이 사소한 갈등일 뿐이었지만 체코인과 슬로바키아인들 사이 연방국가의 정체성에 대한 차이가 있음을 보여주었거든요. 이후 연방은 여러 크고 작은 사건들로 추가적인 갈등을 빚게 되었고 결국 이 년 뒤 해체 과정을 거쳐 두 개의 국가로 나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매우 다행스러운 점은 군사적 마찰 없이 매우 평화적으로 연방을 해체했다고 하네요. 이들과 거의 근처에 있던 어느 연방의 충격적인 해체 과정과는 전혀 다르게 말이죠. 심지어 여긴 아직까지도 불씨가 남아있으니 원.